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. 하루에 인간은요, 6만 가지 이상의 생각이 머리에 돌아간다고 합니다. 별의별 생각이 다 돌아가는 거죠. 그 감정이 스쳐 지나갈 수 있으나 그 감정이 내 마음을 붙잡아서 통제하는 건 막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? 그 감정이 하나님 말씀에 맞는지를 말씀에 맞춰 보아야 되고요. 그 말씀에 맞춰서 아닌 것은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영으로 그 잘못된 감정을 걷어차야 돼요. 막아내야 돼요. 잘라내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, 감정이란 가만히 앉아서 주여 이 감정을 없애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야 돼. 요셉처럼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그 감정으로부터 분리를 시켜야 돼요. 내가 주께서 말씀하잖아요. 네가 원하면 내가 이것 저것도 더 줄 수 있는데 왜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에서 기웃거리고 감정에 붙잡히냐는 것입니다. 우리 안산교회 성도들은 감정이 아닌 영성에 붙잡히고 말씀에 붙잡혀서 믿음 안에 승리하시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